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산 귀촌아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원형 톱날을 한번 이렇게 교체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주의점, 어, 그리고 또 하시는 요령, 어, 물론 공구를 전문으로 다루는 분들에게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어, 사실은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을 산 지가 한 십여 년이 넘게 쓰다 보니까 이 날이 굉장히 무디어졌어요. 그래서 어, 이 날 교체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어, 제가 이렇게 어, 신품 개항거네요. 개항거, 개항, 음, 개항 톱날을 하나 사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 톱날은 어, 인터넷으로 한 이만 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어, 막상 사고 보니까 조금 두, 두터운 듯 한데 뭐 <laughs> 이왕 사온 거 어쩔 수 없이 어, 또 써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두꺼운 게 어, 조금 음, 허실은 있겠지만 어, 좀 괜찮지 않을까. 예. 자, 우선 어, 제가 이 톱날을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게 많이 어, 집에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일단은 어, 첫째, 모든 작업을 하실 때 반드시 이렇게 어, 안전 장갑을 또 좀 끼셔야 되겠고, 그리고 어, 거듭 거듭 강조하는데요. 이 모터로 돌아가는 기계는 무조건 이렇게 예, 플러그를 빼야 됩니다. 어, 이걸 빼놓고 작업을 하셔야지. 어, 충전, 어, 충전, 어, 드릴이나 충전 그라인더, 그리고 원형톱 뭐 등등 모터로 돌아가는 그 모든 것은 정말로 위험합니다. 예. 어, 저는 작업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요, 요 부분을 보이시죠? 요 부분을 아, 끈으로 좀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야 음, 간단하게 또 이런 식으로 일단 묶어 놓고, 그래야 자꾸만 이 날개가 밑으로 왔다 갔다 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묶어 놓는 겁니다. 어차피 뭐 모다 상태는 좋기 때문에 어, 힘은 좋고요. 자, 자, 현재 톱날 여러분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톱날이 방향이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회전을 한다는 뜻이겠죠. 어, 그래서 이 톱날 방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걸 밀고 들어갈 때 톱날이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여러분들 어, 예초기나 또 선풍기 같은 것은 예, 우리가 소위 말해서 잠그려고 하면은 풀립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냐면은 회전 방향에, 회전 방향에 반드시 같은 방향으로 풀어줘야 이게 풀리게 돼 있어요. 이거를 거꾸로 하면은 <laughs> 안 됩니다. 음, 그것이, 어, 다시 말하면 요것을 요 오른쪽으로는 잠기고 이거는 이쪽 방향으로 도는데, 어, 한마디로 사람이 세게 조, 조우지 않더라도 이 회전을 하면서 계속 조이는 힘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서 항상 회전하는 방향으로 풀어준다는 거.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어, 요거는 어, 십 인치 메가네입니다. 메가네인데요. 어, 메가네라는 말이 일본 말이라서 인터넷에 저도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아직도 별다른 말이 없어요. 본래 메가네를 안경을 메가네라 그러는데, 어, 어쨌든 십 인치 메가네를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톱날을 움직일 때 잡아주는, 예, 로크 되는, 어, 예, 걸림새가 하나 있어요. 요거를 딱 눌러, 눌러 주셔야 됩니다. 꽉 눌러 주시고 딱 돌면은 이렇게 더 이상, 예, 더 이상 회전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해서 누른 상태에서, 어, 이거를 풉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고 풀고 나서 또 이렇게 항상, 어, 조립은, 어, 분해의 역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그대로 지금 요 오래된 톱날을 교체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다른 곳에서 한번 보려고 해도 원형톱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 다른 선생님들이 올려놓은 게 없, 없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이렇게, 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대로 현재, 어, 목공용입니다. 여기서는 목공용과 스틸용 등 다른 용도로 있는데요. 저는 뭐 주로 목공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목공용을 구했고요. 자, Made in Korea입니다. 계양거, 어, 칠과 사분의 일 인치고 요 전체 폭이 백팔십오랍니다. 백팔십오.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날의 수가 육십 개. 날의 수가 육십 개. 어, 그리고 이 점 팔은 아마도 요 두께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두께. 두께. 두께고, 그리고 여기서 십구라고 되어 있는 것은 요것에 대한 내경입니다. 내경. 요것이 딱 맞아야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시, 어, 계양 톱을, 톱날을 어, 한번 음. 자, 딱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다시 정상적으로 넣고, 자, 아우, 옆으로 눕히니까 그러네. 이게 뭐 간단한 것 같은데 또 해놓은 곳이 없어서, 아, 이렇게. 자, 다시 또 잠글 때는 아, 예, 딱 걸어 놓고 이렇게 잠가 주시는 거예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모다 전동공구는 항상 쓰시는 분들이 정말로 조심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어, 나쁠 게 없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톱날 교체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전동공구, 어, 그 사 인치 그라인더나 모든 걸 쓰실 때 한번 이렇게 바로 작업에 투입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어, 저기 공회전을 한번 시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넣고, 자, 전기선이 이렇게 톱날이 물지 않도록 어, 어, 네. 네, 여기서 분당, 어, 알피엠이 약 이건 칠천 알피엠이라고 나와 있네요. 보통 이천오백 정도인데, 자, 이걸 한번 잘라 볼까요? 어느 정도? 예. 요 선을 딱 이렇게 안전하게 확보를 하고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아주 깨끗하고 예쁘게 이렇게 잘려 나갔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고요. 음, 요 다음 시간에는 한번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칠십 센티미터짜리 새총, 어, 새총을 한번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것은 인터넷으로 샀는데, 아, 요것이 활대입니다. 활대. 근데 이게 상당히 비싸요. 요게 요 부분만 <laughs> 한 개인적으로 따로 구입을 안 하니까 삼만 원 정도, 상당히 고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 요 제품을 제가 좀 싸게 사기는 샀는데 통틀어서 한, 음, 삼만 몇천 원 주고 샀는데, 요 부분을, 어, 여기 이렇게 고무줄이 걸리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조금 쓰기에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몇 가지를 만드는 중입니다. 음, 자, 요것은 제가 이렇게, 어, 스틸, 어, 한마디로 폐품의 재활용입니다. 폐품의 재활용인데, 어, 활대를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차피 고무줄 걸리고 흔들리지 않으면 되니까. 예. 제가 용접을 여기 해가지고 탄탄하게 하기는 했어요. 근데 자, 요 부분이, 어, 바로 트리거입니다. 고무줄을 여기에 딱 걸고 이렇게 당기면은 요 부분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벌어집니다. 요때 요 물고 있던, 어, 쇠구슬이 요 트리거에 의해서 당기면은 앞으로 나가는 거죠. 어, 근데 요것도 해보니까 <laughs> 너무 좀 무거워서 이것도 실패작. 다시 또 제가 준비를 한 것이 또 이런 새총인데요. 자, 요런 새총을 가지고 제가 지금 총알이 현재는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만은, 아, 요렇게, 요렇게 딱 걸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딱 걸고, 예, 지금 요렇게 빠지는데, 예, 요런 식으로, 어, 요렇게 걸었다가 요 방아쇠를 당기면은 안에 스프링이 열리면서, 지금 이 상태는 이게 안 열려요. 요걸 딱 당겨줘야 이게 착 열립니다. 이렇게. 좀 더 제가, 어, 공부를 더 하고 연구를 좀 더 해서, 어, 좀 더 이쁘게, 아, 나무로 하니까 상당히 가벼워요. 어, 예. 근데 요, 이 격발장치가 또 요게 또 한 이만 원 넘어 넘게 들더라고요. 택배비까지 하면. 아, 그래서 이게 국내 생산은 없어요. 이게 다 뭐 거의 다, 어, 중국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 다 뭐 가격이 뭐 비싼 것은 한 사만 원 하는 데도 있고, 보통 한 이만 몇천 원 정도 하는 걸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지금 한 열 개 정도를 지금 따로 구매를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어, 해외 구매다 보니까 시간이 꽤나 걸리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도착을 안 했습니다. 어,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쏘면은 거리 한 이십오 미터에서 한 삼십 미터 정도의 목표물은, 어, 이렇게 정확하게, 뭐 정확하진 않지만 쏘는 사람이 또, 어, 재능에 따라서 약간 오조준도 좀 해야 되겠고, 어, 그래서 한 번쯤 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아, 저는 이렇게 어, 시골 생활을 <laughs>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만드는 소품 만들기에 어, 그런 재미가 쏠쏠하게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몇 개의 실패작도 하고 어, 또 격발장치도 새롭게 만들어 보면서 어, 꼭 이렇게 비싸게 하지 않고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뭐 그래도 뭐 가령 이런 활대와 또 이런 격발장치를 같이 하려고 하니까 두 개만 들어도 요 두 가지가 두 가지만 해도 원가가 한 오만 원이 넘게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다 통틀어서 한 좀 이렇게 좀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활대는 어떻게 좀 쉽게 만들겠는데 격발 장치를 한번 해보려고 해외 유튜브도 지금 많이 봤는데 그렇게 신통하게 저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게 없어서 어, 아무래도 요 부분은 어, 구매를 하고 나머지 거는 한번 만들어 보고 살려보고 폐품을 활용을 하도록 그렇게 해볼까, 해볼까 합니다. 어, 특히 이곳은 어, 또 금산의 인삼 경작을 하고 난 다음에 음, 인삼 그 총, 총대라 그러던가요? 그 나무가 보통 오 년 이상 이렇게 바짝 마른 나무들이 돼서 그 나무가 반듯한 나무들을 이렇게 구해 와 가지고 어, 제가 한번 최소 경비를 들어서 어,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오늘 사실은 이 새총 만들기가 주 목적은 아닌데 에, 어쨌든 한번 어, 영상을 열은 김에 한번 여러분께 어, 한번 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쨌든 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원형 톱날 어, 사용 잘 하시고 어, 모타로 돌아가는 모든 것은 위험하다. 음, 항상 안전을 확보하고 예, 손, 손이나 어, 주변 어떤 음, 음, 어, 어, 저 이렇게 파편 같은 것으로 어, 다치지 않으시도록. 예. 여기 잠깐 제 공구 어, 정렬대인데요. 요런 저 예, 마스크, 음, 그러니까 이거 어, 눈 보호대죠. 요런 걸 꼭 착용하셔서 어, 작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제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금산 귀촌 아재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다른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